신라 전성기 막바지 무렵 전주에 꽤 큰 세력을 형성했던 이한이라고 하는 호족이 있었습니다. 그가 보통 말하는 전주 이씨의 시조입니다. 그의 후손 중 한 사람으로 고려 중기에 이용부라는 무장이 있었습니다. 그도 전주에서 살았습니다. 그보다는 그의 아들들이 유명합니다. 이준의, 이의방, 이인, 이 아래로 남동생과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1170년 8월 무신들이 문신들의 횡포를 견디다 못해 난을 일으켜 의종을 몰아내었습니다. 이른바 정중부의 난입니다. 실질적으로 난을 일으킨 주역은 하급 장교인 이의방과 이고였습니다. 정변 1년 후 이의방이 이고를 제거하고 사실상 1인자로 행세합니다. 1174년 12월에 정중부의 아들 정균이 이의방을 암살합니다. 이때 이의방의 형 이준의도 함께 죽임을 당합니다. 셋째 이인의 목숨도 위태로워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살아남습니다. 그의 장인이 문극겸입니다. 문신인 문극겸은 평소 직언을 잘하여 무신들로부터도 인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문극겸이 사위 이인을 살려낸 것이죠. 지금부터 이인을 주목해야 합니다. 두 형이 화를 당하자 그는 일단 고향인 전주로 내려갑니다. 전주에서 살면서 그가 낳은 아들이 이양무입니다. 이 장면에서 의문점이 하나 발생합니다. 나이 관계에서 약간 이상하다는 겁니다. 그냥 넘어가지 않고 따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성계가 전주 이씨의 후손이 아니라 여진족 출신이라는 설이 있는 까닭에 그 가능성을 살피려고 하는 겁니다. 이준의, 이의방, 이인, 이양무의 나이가 모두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양무의 사망 날짜는 나와 있습니다. 그것으로 따져보겠습니다. 이양무가 고려사에 등장하는 시기는 1221년 4월입니다. 이양무 등 86명을 뽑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사망 연도는 1231년으로 알려져 있으며 강원도 삼척에 무덤이 있습니다. 이양무가 죽을 때 장남이 21세였습니다. 따라서 사망 당시 그의 나이는 적게 잡아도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가정하면 그가 1190년경에 태어난 게 됩니다. 보통 20세쯤에 과거에 합격하는데 이 나이로는 30세쯤에 합격한 것이 됩니다. 늦은 나이에 합격했다는 게 약간 의문입니다.
그런데 남보다 늦게 합격할 수도 있으니 넘어가겠습니다. 어쨌거나 1190년경이라면 이의방이 죽은 후 16년째입니다. 즉 이인이 전주로 내려간 지 적어도 15년 정도는 흘렀을 때라는 겁니다. 이 경우에 이양무의 어머니가 문극겸의 딸이 아닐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15년이나 공백을 두고 낳았다는 점이 좀 이상하다는 겁니다. 꼭 안 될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이인의 다른 젊은 부인에게서 이양무가 나왔다고 가정하는 게 이해하기가 더 쉽습니다. 그러나 조선왕조실록에 문극겸의 딸에게서 이양무가 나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에 맞추면 전주로 내려가서 4, 5년쯤 있다가 1180년경에 이양무를 낳았다고 추정하는 것이 15년의 공백기보다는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설득력이 더 있을 뿐 의문은 여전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양무가 40세쯤의 아주 늦은 나이에 과거에 합격한 게 됩니다. 역시 찜찜합니다. 보시다시피 이인에서 이양무로 이어질 때 나이에서 의문이 생깁니다. 이양무는 장남 이안사를 비롯해 네 아들을 두고 전주에서 순탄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장남 이안사가 사적인 일로 두 벼슬아치와 마찰하게 됩니다. 벼슬아치들이 화가 치밀어 이안사를 잡아들이려고 합니다. 그러자 당시 20세였던 이안사는 아버지와 가소를 이끌고 강원도 삼척으로 이주합니다. 이때 그를 따르던 170여 가구의 사람들도 함께 이주했다고 합니다. 이씨 가문의 영향력이 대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가 1230년으로 최후 집권 12년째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의문이 남습니다. 가구당 5명만 잡아도 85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입니다. 모두 농사꾼들일 텐데 농토를 버리고 떠났다는 사실이 이상하다는 겁니다. 유목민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안사가 지주이고 따르는 사람들은 소작인입니다. 남아있어 봐야 어차피 농토가 없어서 소작인들이 따라갔다고 하면 그런대로 말이 성립합니다. 그러나 지주가 땅까지 옮기지는 못합니다. 남아서 바뀌는 지주에게 소작하면 될 거라는 반론이 성립합니다. 이안사의 재산이 많아 삼척에서 새로 땅을 마련할 줄 알고 소작인들이 따랐다고 하면 반론의 반론도 성립하네요. 어쨌든 이안사는 사람들을 이끌고 삼척으로 이주했습니다. 이주한 다음 해에 아버지 이양무가 죽습니다.
이때가 1231년입니다. 이 해는 고려 역사에서 중요한 해였습니다. 8월에 살리타가 이끄는 몽골군이 쳐들어 내려왔습니다. 몽골의 제1차 침입이었습니다. 이한사가 삼척에서 얼마 동안 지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느 정도 있다가 다시 북쪽으로 이주해 갑니다. 전주에서 마차를 빚었던 벼슬아치 중 한 명이 삼척에 온다는 소식을 들은 겁니다. 이한사는 북쪽으로 올라가 의주에서 자리를 잡습니다. 그렇게 되자 조정에서 그를 의주 병마사로 삼아 몽골의 침략을 막게 했습니다. 그러나 1254년 12월에 원나라의 장수 산길이 군사를 몰고 왔을 때 이한사는 항복합니다. 처음에는 버텼지만 계속되는 산길의 항복 권유에 마침내 넘어갔습니다. 전쟁 23년째였습니다. 당시 북쪽 지역에서는 기나긴 전쟁에 지쳐 자발적으로 원에 항복하는 고려 백성이 많았습니다. 이한사는 항복한 후 함경북도 두만강 부근의 알동으로 이주합니다. 그리고 1255년에 알동 천호소의 천호겸 다루가치로 임명됩니다. 원나라는 이 지역에 3년 후 쌍성총관부를 설치합니다. 이렇게 해서 고려인 이한사가 쌍성총관부 소속 원나라 관리가 됩니다. 1274년에 이한사가 죽습니다. 그 자리를 아들 이행리가 이어받고 이행리의 아들 이춘이 또 아버지의 자리를 계승합니다. 지금까지 낯선 이름이지만 이제부터 익숙한 이름이 나옵니다. 이춘의 아들이 이자춘으로 이성계의 아버지입니다. 훗날 이성계의 고조부까지 조선의 왕으로 추존됩니다. 목조 이한사, 익조 이행리, 도조 이춘, 환조 이자춘. 1335년 10월 11일 21세의 이자춘은 차남 이성계를 낳습니다. 장남은 이원계로서 첩의 자식이라고 합니다. 정실에서 나온 맏아들이 이성계이며 전주 이씨 시조 이한의 21세 손이 됩니다. 그러나 앞에서 보았듯 약간의 의혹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만약 이성계가 여진족 출신이라면 그 가능성은 어떻겠습니까? 당시 북쪽 지역에서는 고려인, 여진족, 몽골족이 섞여서 살았으니까 이성계도 여진족 출신이었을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의 부하 중에 여진족 출신도 많았습니다. 여진족 인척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건국 후 그 기반을 닦아나가는 과정에서 정통성 확보가 필요하니까 이성계의 족보를 전주 이씨로 조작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다만 명확하게 밝혀진 것이 없고 또 정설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성계가 태어났을 때 고려는 충숙왕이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원은 서서히 힘이 빠지는 상태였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태어날 당시에는 별다른 조짐이 없었습니다. 계속 평안한 세월이 흘렀다면 이성계도 아버지의 자리를 이어받아 원의 관리로서 평생을 보냈을 겁니다. 그러나 이성계가 성인으로 접어들 무렵 중국 본토에서는 홍건적이 일어나 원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만주 지역에서는 여진족이 독자적으로 세력을 형성해 나갑니다. 고려는 개혁군주 공민왕이 들어서서 원으로부터 탈피하려고 듭니다. 남쪽에서는 왜구들이 들끓어 세상을 어지럽힙니다. 이처럼 영웅을 필요로 하는 시기에 딱 맞추어 이성계가 태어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